빌레몬서 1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절부터 16절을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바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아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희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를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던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아멘. 빌레몬서는 1장으로 된 짧은 성경입니다. 빌레몬에게 보내는 바울의 편지인 빌레몬서는 빌레몬의 종으로 있다가 도망하여서 감옥에서 복음을 받아들여 성도가 된 오네시모를 다시 빌레몬에게 보내어 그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시 받아줄 것을 요청하는 내용을 큰 주제로 삼고 있는 책입니다. 그 중에 오늘 함께 읽은 1절부터 16절은 1절부터 7절까지는 편지의 인사말, 8절부터 16절까지는 편지를 쓴 목적으로 그 내용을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있던 중에 빌레몬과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먼저 바울은 빌레몬이 자신의 집을 예배의 처소로 내놓은 것을 언급하며 빌레몬의 사랑과 믿음에 대하여서 감사합니다. 빌레몬의 헌신으로 인하여서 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을 알아가고 믿음에 이르게 되었고 평안을 얻고 기쁨과 위로를 받았음을 감사합니다.
인사 후에 바울은 8절부터 본격적으로 이 편지를 쓴 이유를 말합니다. 특별히 바울은 교회의 어른으로서 당연히 조언과 충고와 권면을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가지 부탁을 한다고 말합니다. 그 부탁은 오네시모를 종이 아니라 형제처럼 받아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네시모는 앞에서 잠깐 언급하였듯이 원래는 빌레몬의 종이었다가 빌레몬의 집을 떠나 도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도망하던 중에 바울을 만나서 복음을 듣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고 성도가 되었습니다. 또한 바울을 곁에서 돕는 바울의 심복이 되었습니다. 바울에게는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기에 그를 곁에 두고 싶었지만 바울은 그전에 오네시모가 가지고 있던 빌레몬과의 관계의 문제를 먼저 풀기 위하여서 편지를 써서 자신의 심복인 오네시모가 이제는 자유인으로서 바울과 동역할 수 있게 하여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편지를 오네시모의 손에 들려 빌레몬에게 보낸 것입니다. 바울은 오네시모가 도망한 것을 영적으로 비유하여서 오네시모가 잠시 떠난 것은 영원히 너와 함께 있기 위함이라 라고 말하며 인간적으로만 생각하면 피해를 입히고 도망한 종을 용납하기 어렵지만 이러한 도망으로 인하여서 진정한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된 계기가 되었음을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종이었지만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로, 종이 아닌 주님을 믿는 형제로 소중히 대할 것을 권면하였습니다. 오네시모는 주인을 떠나서 도망하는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그를 사랑하셔서 복음을 듣게 하셨고 바울의 동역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죄인이었던 오네시모를 용납하여 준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제 빌레몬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오네시모를 용납하여 주셨던 것처럼 이제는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마음과 같이 그를 사랑으로 받아주기를 요청한 것입니다. 이때 이 바울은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명령하지도 않았습니다. 빌레몬의 인격에 기대어서 요청하지도 않았습니다. 대신은 그가 하나님께 받은 헤아릴 수 없는 은혜에 기대어서 요청하였습니다. 인간적으로는 용서하기 어렵지만 예수님을 닮아가는 과정 속에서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받아줌으로 더욱 예수님을 닮아가길 기대하고 사랑으로 권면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처럼 우리의 힘으로 때로는 용서할 수 없고 용납할 수 없는 상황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강요나 명령 대신에 죄인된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먼저 묵상하도록 요청하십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과 베푸신 은혜를 계수하여 볼 때에 인간적인 감정을 넘어서서 이웃을 향하여 예수님의 사랑으로 용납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룰 수 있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로는 사랑의 요청을 하시는 것입니다. 혹시 여전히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관계처럼 인간적으로는 껄끄럽고 불편한 관계로 인하여서 힘들어하는 분이 계십니까? 특별히 빌레몬과 같이 누군가로 인하여 피해를 입고 손해를 보신 분이 있으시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서 부드럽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풀 수가 없습니다. 오직 유일한 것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베푸신 이 큰 은혜를 생각하여 볼 때에 비로소 우리는 정말로 열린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앞에 관계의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 먼저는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풍성한 은혜를 더 풍성하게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한 그 풍성한 은혜를 날마다 경험함으로 우리의 마음이 부요하여져서 우리의 이웃에게 사랑을 흘려보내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인이었던 우리를 위하여서 예수님을 보내어 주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시고 구원의 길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한 우리가 이제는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용납하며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성탄 주간을 맞이하여서 우리의 작은 사랑과 섬김으로 우리의 이웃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복된 일을 감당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